3층 집 이야기. 백유경 10번째 이야기. 옛날에 어리석고 무지한 부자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그는 다른 부잣집을 방문했는데 그 집은 크고 환하며 웅장한 3층 건물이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감탄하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. 나도 저 사람 못지않게 부잔데 당장 저런 집을 하나 지어야겠다. 그는 곧장 목수를 불러 말했습니다. 저 집처럼 멋진 집을 지을 수 있겠소? 목수가 대답했습니다. 그 집은 제가 지은 겁니다. 부자는 말했습니다. 그렇다면 나도 저런 집을 하나 지어주시오. 목수는 먼저 땅을 고르게 하고 기초를 닦고 벽을 세우기 위한 말뚝을 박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부자가 물었습니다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목수가 말했습니다. 3층 집을 짓는 중입니다. 나는 아래층은 필요 없어. 3층부터 먼저 지으시오. 그럴 수는 없습니다. 1층이 있어야 2층을 지을 수 있고 2층이 있어야 3층도 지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부자는 고집을 부렸습니다. 난 아래 두 층은 필요 없으니 꼭대기층만 지으시오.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. 아래층도 없이 어떻게 위층을 지을 수 있겠는가? 이 이야기는 마치 기본을 무시한 채 단번에 최고의 성과만 얻으려는 사람들과도 같습니다. 노력이나 준비 없이 결과만 바라는 태도는 결국 어리석은 행동으로 비춰지고 사람들의 비웃음을 사기 마련입니다.